오늘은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?
십 일 정도 후에 그 남자가 다시 왔어요. 그때 뭘 하고 있었냐면 단체 주문이 들어왔었어. 단체 주문이 들어오면 보통 열 잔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혼자 사기가 되게 빡시단 말이에요. 우선은 그 사람은 앉아서 먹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열 잔을 뒤로 한 채 그 사람의 그 아메리카노를 먼저 해줬어. 그리고 이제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거죠. 아무래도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안 할 거라고 난 생각을 했어. 그 사람이 또 여기 앉았단 말이에요. 그럼 저는 계산대 여기가 이게 포스, 포스기가 있고 여기가 머신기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음료를 만들 때 등을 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음료를 제조하면서 여기 옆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냅뒀어. 제조하는 그 데스크에다가 걸 봤지. 핸드폰을 봤어. 이 남자가 대단한 게 뭐냐면 여기 앉아있다가 내가 뒤를 도는 순간 여기로 서. 여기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. 그러면서 내 뒷모습을 보면서 하는 거야. 음료를 만들다가 살짝 뒤를 돌려 그러면 갑자기 쓱 앉아. 제가 다시 뒤를 돌아서 음료를 만들 때 갑자기 또 일어나서 내 뒷모습을 보고 해. 그러니까 내가 너무 무서운 게 내가 뒤를 돌면 그게 나를 보면서 하고 있다는 거를 여기 핸드폰으로 보고 지옥 같은 순간이었지. 근데 그때 신고를 하려고 했는데 신고를 못했어요. 왜? 못할 수밖에 없죠. 쟤를 계속 보고 있으니까. 그때 마침 열 잔을 시켰던 분이 두 분이 오셨어. 그 나쁜 놈은 또 기가 막히게 그 사람이 오는 거를 알고 있다가 또 옷을 딱 넣고 도망을 가더라고. 열 잔을 무슨 정신으로 했는지도 모르겠어. 그러고 난 다음에 우선 경찰을 다시 불렀어. 내가 그런 말을 했어요. 이제 신고를 하고 나서 너무 두렵다 보니까 접근 금지 명령을 해주실 수 있냐라고 여쭤보니까 상해를 당해야지 접근 명령이 되는데 나는 지금 아무것도 당하지 않았으니까 접근 금지 명령을 못 내리겠다 이거지. 어쩔 수가 없대. 법이 그렇대. 한숨이 또 푹푹 나오는데 그때 경찰분이 하시는 말씀이 접근 금지는 아니지만 신변 보호를 신청할 수가 있대. 여러분 잘 들으세요. 여러분 이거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. 신변 보호가 뭐냐면 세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하나는 가게나 여러분 집에 그 경찰이 순찰을 많이 돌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두 번째는 일일이를 부르면 경찰에서 나한테 바로 와주는 시스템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세 번째가 좀 괜찮은 시스템이었는데 그게 뭐냐면 긴급 스마트워치라는 게 있어. 갤럭시 기어랑 똑같이 생겼어요. 버튼을 하나만 누르면 제 위치 추적과 코드명이 긴급 코드명으로 떠가지고 무조건 바로 출동을 해주는 시스템을 가진 게 긴급 워치라는 거예요. 제가 워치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요거는 본인이 살고 있는 경찰서에 가서 담당하는 부서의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심사를 거쳐야 된대. 심사. 통과가 되면 워치를 주는 시스템이야. 여러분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경찰서가 굉장히 먼 곳에 살고 있습니다. 왕복 두 시간 거리. 오늘은 너무 늦었고 내일 아침에 경찰서로 갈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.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를 오빠랑 세연이한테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오빠한테 말을 안 했던 이유는 나는 좀 너무 나의 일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끼치는 게 싫어. 그래서 말 안 했었는데 이제 오빠한테 얘기하고 또 친구들한테 얘기하고. 그러니까 <laughs> 친구들이 야 <laughs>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, 너 진짜 괜찮냐. 그래서 아 뭐 만나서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뭐 괜찮아 괜찮은데 좀 그렇네 약간 이렇게 얘기하고. 그때부터 제 친구가 나를 그렇게 <laughs> 동백이라면서. <laughs> 동백이도 약간 이런 이야기라며. 그 가게에서 뭔가 얽매이는 이게 바로 현실판 동백이라면서. 아 오빠는 막 노발대발해. 내가 얘기를 했어. 나는 이제 스마트워치도 신청을 할 거고 이제 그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. 내가 너무 큰 일을 겪게 되니까 오히려 내가 좀 침착해지더라고. 그래서 괜찮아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아침이 되자마자 경찰서를 갔어요. 한 시간 동안 또 차를 타고 갔지. 내 인생에 이렇게 이벤트가 많은 거를 살고 있구나 이러면서. <laughs> 이벤트가 남자친구가 해주는 게 이벤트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인생에 대한 이벤트가 너무 많았었어. <laughs> 그래서 그 담당 그 회의실에 갔어. 조서를 또 다시 꾸며요. 그런 일이 있었으면서 요렇게 요렇게 일이 있었다. 요걸 다 써야 돼. 근데 그런 걸 쓰는 것도 솔직히 너무 기분이가 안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썼어. 쓰다 보니까 이게 나도 이거를 쓰기가 싫었나 봐요. 나도 내 마음속으로. 되게 함축적으로 막 썼어. 약간 시인 느낌으로다가. 나 거의 나태주였잖아 그때. 거의 함축적인 의미로다가 이런 일이 있었고 바지를 여몄다. 약간 요런 식으로만 썼는데 그분께서 이제 보시더니 요렇게 함축적으로 쓰시면 안 된다. 좀 더 자세히 써야지 이게 회의실에 갔을 때 통과 심사가 잘 된다. 딥하게 좀 써달라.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거의 뭐 아가스 크리스티처럼 내가 또 장문의 시간대별로 내가 그걸 다 썼어. 거의 뭐 김은희 작가처럼 썼습니다. 컨펌을 좀 받기 위해서 드렸지. 이 정도로 쓰면 됐다면서 사인을 뭐 받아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스마트워치를 눌렀을 때 위치 추적이 돼서 오기도 하지만 일 순위로 와야 될 주소랑 이 순위로 와야 될 주소를 적게 되어 있는데, 물론 나는 일 순위가 카페에 재려놨기 때문에 일 순위 카페 주소를 적습니다. 이 순위로 와야 되는 게 내 집을 적었지. 그 사람이 내 집도 알고 있으니까. 어차피 이거는 워치에서 위치 추적을 해서 오기 때문에 보조적인 느낌이다. 걱정하지 마시라. 되게 안심을 시켜주더라고. 그걸 드리고 난 다음에 심사를 해야 되잖아요. 집이 왕복이 두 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심사 시간을 기다리겠다고 얘기를 했어. 얼마나 걸리냐고 물어보니까 하루가 걸릴 수도 있고 이틀이 걸릴 수도 있고. 아 그래서 나보고 이제 집에 가 있으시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버스에 몸을 싣고 아침 일찍 또 집으로 갔지. 근데 그날은 제가 너무 멘탈이 털릴 대로 털려가지고 한 번도 일을 쉬어본 적이 없는데 그때는 카페 문을 닫았어. 아니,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한테서 전화가 옵니다. 이제 심사가 통과됐대. 아니 이럴 바에는 내가 그냥 저녁까지 있었지. <laughs> 저녁에 오라 그러니까 네 시간 왕복 아니야. <laughs> 네 시간이면 일본도 가겠다. 내가 또 그날 저녁에 한 일곱 시쯤 도착을 했었던 것 같아.
가가지고 이제 스마트워치를 받았어. 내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. 이 사람 직장도 알지? 카드 번호도 알지? 이름도 알지? 얼굴도 알지? 행적도 알지? 그럼 이거 얼마 만에 잡을 수 있나요? 우선은 담당자가 결정이 돼야 되고, 담당자가 결정이 되더라도 다음에 처리해야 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 보면 언제라고 말을 못 해주겠다라는 거지. 주의사항을 얘기해줘요. 에스엔에스 같은 데다가 스마트워치를 받았다는 사실을 얘기하지 말 것, 함구할 것. 왜냐면 그 사람이 보고 긴급 워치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절대 함구할 것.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잊어버리지 않겠다는 약간 그런 설명서? 뭐 충전기를 하나 줬었던 것 같고, 그걸 차고 이렇게 걸어 나와가지고 스마트워치 이렇게 보면서 오에스티 시계나 카보 시계나 찰 줄 알았는데 내가 롤렉스 시계는 못 차고 긴급 워치는 차는구나. <laughs> 버스에 앉아가지고 <laughs> 창밖을 보는데 그날따라 또 달이 밝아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청승 맞고 <laughs> 뭔가 내가 굉장히 그 멘탈이 강하고 <laughs> 여유로운 행복한 아이인데 <laughs> 그때는 아유, 예전에 그 딸딸이맨 만났을 때는 또 이제 우리 아빠가 와가지고 일주일 동안 또 같이 지켜봐주고 그랬는데 <laughs> 또 아빠도 보고 싶고 <laughs> 아유 또 이게 세상이 또 녹록치가 않구나 <laughs> 이러면서 뭐 달빛을 보면서 또 쓸쓸하게 갔어요. 또 그러면서 또 치킨을 먹었겠지만. <laughs>
넘어갈게요.
그래서 스마트워치가 생겼고 담당자라도 빨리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날 집으로 왔어. 신고를 하고 이제 이틀째가 됐어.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심장이 안 좋아. 뭔가 다 불안하고 나도 모르게 담당자가 결정이 돼가지고 그 사람한테 연락이 갔으면 그 사람이 또 언제 해코지를 하러 올까라는 생각도 들고, 왜냐면 그게 걸려도 그 사람 구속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그 사람 계속 왔다 갔다 할 거고 불안함이 계속 있었지. 삼 일째 되던 날 내가 아침에 출근을 했어. 한 열두 시쯤 됐을 때 스마트워치로 갑자기 전화가 막 오는 거야. 갑자기 막 전화가 와. 그래서 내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받는 것도 사실 몰라. 근데 보니까 애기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핸드폰 똑같더라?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어.